오늘 내용을 시작하기 전에 공지사항 두 가지 알려드립니다. 올해 10월부터 내년 3월까지 점성학 강의 중급 과정을 진행합니다. 초급 기초 과정도 신청받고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접수하시면 됩니다. 2026년 점성학 연감도 사전 예약을 받습니다. 매년 발행하는 점성학 연감은 생활 속의 점성학뿐 아니라 한 해 동안 좋은 날짜와 피해야 하는 날짜를 정리한 지침서입니다. 점성학 강의와 2026년 점성학 연감에 관심 있는 분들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영국점성학 강성원입니다. 지난 시간 2025년 하반기 외교 예측에 이어 오늘은 9월부터 내년 3월까지 하반기 정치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반기 정치의 흐름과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 특징, 내란 특별재판부 설치 가능성, 그리고 장동혁 대표와 전한길 씨, 조국 전 대표의 차트까지 알아보겠습니다. 하반기 정치의 핵심은 역행하는 천왕성으로 인한 혼돈입니다. 역행하는 천왕성은 새로운 출발을 위해서는 반드시 혼란의 과정을 거쳐야 한다는 뜻입니다. 특히 이번 하반기에는 천왕성이 10번 하우스 쌍둥이 자리 1도에 머물게 되는데, 이는 정부의 권위와 신뢰가 거짓된 정보와 선동으로 흔들리며 정치 전반이 불안해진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천왕성은 혼란만 주는 것은 아닙니다. 천왕성은 토성, 태양, 수성, 달과 긍정적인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이는 내부 충격은 크더라도 경제와 재정을 안정적으로 관리하면 정치적 신뢰를 회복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쉽게 말해 세계 경제의 불안이 커지고 국민의 고통이 커질수록 이를 잘 관리하는 정당이 정치 주도권을 쥘 수 있다는 뜻입니다. 결국 하반기는 경제 위기 관리 능력이 정당의 신뢰 회복 여부를 가르는 시험대가 되는 시기입니다. 3번 하우스에 있는 화성도 중요합니다. 공정성과 도덕성 문제가 떠오른다는 뜻입니다. 이번 조국 혁신당 성비위 사건도 이러한 맥락에서 보아야 합니다. 이번 사건뿐 아니라 하반기는 여야 모두 공정성과 도덕성이 큰 문제가 될 수 있는데, 전갈자리 영도에 있는 별의 영향도 개입되기 때문에 파장도 크고 언론과 여론의 공격도 만만치 않을 것입니다.
정당별 흐름도 살펴보겠습니다. 국민의힘을 상징하는 것은 3번 하우스 전갈자리 영도 화성입니다. 화성은 갈등과 투쟁을, 전갈자리 영도는 숨겨진 갈등이 드러나는 시작을 의미합니다. 즉, 국민의힘은 공천과 지도부 교체로 인한 갈등이 폭발하고 극단적인 목소리는 더 부각되어 내부 약점이 외부 공격의 빌미가 될 것입니다. 반면 더불어민주당을 상징하는 금성과 수성은 서로 도움을 주는 관계에 놓여 있습니다. 이는 정부 정책과 메시지가 국민에게 설득력 있게 전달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더구나 금성이 레굴루스 별과 만나는 시기라 명분과 도덕성을 내세울수록 정치적 지위가 강화될 것입니다. 결국 국민의힘이 혼란과 분열 속에 휘말릴 때 더불어민주당은 민생과 경제를 중심으로 소통하는 정당 이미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내란 특별재판부 설치 가능성도 주목됩니다. 하반기 천왕성은 돌발적인 제도 개혁을 의미하며 토성의 역행은 기존 사법구조가 흔들리는 시기를 뜻합니다. 법의 확장성을 의미하는 목성과 천왕성의 관계도 좋아 하반기는 특별재판부 논의가 본격화되기에 적절한 시기입니다. 특히 화성이 토성, 목성과 좋은 관계를 맺는 10월 중순 이후 가시화될 가능성이 크고 역행하던 토성이 직행으로 전환되는 11월 하순 전후로 설치가 확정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 출생 차트는 태양과 화성, 수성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태양과 화성은 전쟁의 별과 결합했고 수성은 군 지휘자의 역할을 뜻합니다. 이로 인해 당대표로 갑작스럽게 부상할 수 있지만 에너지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결국 자멸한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올해 4월 이후 그의 삶에 들어온 태양과 수성으로 인해 전쟁터의 지휘관 역할을 하게 되었지만 태양과 대립하는 화성은 무모한 용기와 위험한 결단을 뜻합니다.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는 성향은 내부의 적을 만들고 그의 리더십은 국민의힘 분열을 더욱 악화시킬 위험이 있습니다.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이슈를 끌었던 전한길 씨의 출생 차트는 사자자리 태양과 화성, 전갈자리 해왕성, 황소자리 토성이 서로 충돌하는 구조입니다. 이 조합은 강한 리더십과 대중을 사로잡는 이미지를 활용해 기존의 틀을 깨는 사람을 뜻합니다. 그가 학원 강사로 큰 성공을 거둔 것도 이러한 에너지 덕분입니다.
하지만 실제 성과에 비해 과도하게 부풀려진 이미지, 타협이 어려운 성격, 정치적 고립은 결국 약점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대중의 기대 속에 등장하지만 끝은 몰락으로 이어질 수 있는 정치인 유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장동혁 대표와 전한길 씨 두 사람 모두 국민의힘의 불안정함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인물로 기록될 것입니다. 조국 전 대표는 예전에도 여러 차례 언급한 적이 있었습니다. 법무부 장관에 임명되면 극과 극을 경험하게 될 것이니 장관직보다는 개인의 삶을 지키고 교육자로 돌아가는 것이 좋다고 했습니다. 조국 혁신당을 창당할 때도 조국 본인은 고통을 겪을 수 있으니 정치보다는 개인의 삶에 집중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조국 전 대표는 양날의 검을 지닌 인물입니다. 사법개혁이라는 소명을 지녔지만 그 검이 때로는 자신과 가족을 향하거나 아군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개혁의 상징이 될 수 있지만 동시에 정치권의 폭풍을 불러오는 존재가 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조국 전 대표와 이재명 대통령은 에너지와 정치적 목표가 닮아 있어 마치 물질과 반물질의 관계와도 같습니다. 물질과 반물질이 만나면 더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둘 다 타격을 받게 됩니다. 지금은 두 사람의 에너지가 비대칭 관계라 상관없지만 어느 순간 어떤 이유로든 대칭이 되는 순간 두 사람 모두 정치적인 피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조국 전 대표가 진정한 개혁 정치인의 길을 가려면 먼저 내면 수양과 자기 희생이 반드시 전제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내년부터는 정치의 매서운 현실을 강제적으로 직면하게 될 수 있습니다. 작년 4월부터 12.3 계엄이 있기 전인 11월까지 했던 예측을 종합하면 현재 상황과 일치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2025년부터 큰 날개를 펼칠 수 있다 했고, 사법부와 검찰개혁뿐 아니라 국민의힘 대표와 관련 의원들이 비극을 맞는다고 했으며, 윤석열 전 대통령과 국민의힘은 2024년 하반기에 비상식적이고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윤석열 취임식 차트를 설명하면서 그의 역할은 충격적인 사건과 고통을 통해 대한민국 권력과 통제 방식이 재검토되는 계기를 만드는 것이라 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대통령 탄핵을 시작으로 사법개혁, 검찰개혁, 언론개혁, 종교개혁을 거쳐 재탄생을 준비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그러나 개혁의 시간이 무한정 주어지지는 않습니다. 올해 5월에 시작된 토성과 양자리의 만남은 개혁의 에너지를 부여했지만 이 에너지는 2027년까지 유효합니다. 결국 앞으로 남은 2년 6개월은 대한민국의 권력 구조와 정치 체제가 다시 태어나는 결정적 시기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주가 준 개혁의 기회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으면 주도권은 다시 상대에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2025년 하반기 국가운 정치 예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국점성학이었습니다.